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이일 월요일 JIBS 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위한 시운전이 시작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여름 오염수 방류를 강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대책 마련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는데 제주에선 방사능 검사 인력과 장비가 빨라야 다음 달 추가 확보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도내 위판장과 양식장 등의 수산물을 대상으로 방사능 검사를 하는 제주 해양수산연구원입니다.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과 함께 지난해보다 다섯 배 늘어난 사백 건 이상의 방사능 검사를 올해 계획 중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구원에는 방사능 검사 전담 인력이 없어 수산물 유해물질 잔류 검사를 하는 연구사가 방사능 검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방사능 검사 인력이 다음 달 확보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연구원에 방사능 검사 인력 세 명 정도를 충원하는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사능 검사 장비가 없어 본원에 검사를 맡겨왔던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 제주지원에도 다음 달 방사능 분석 장비가 들어옵니다. 그동안 위판장 등에서 시료를 채취하면 장비가 있는 타 지역으로 보내야 했지만 이젠 제주에서 검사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당초 이달 말 들어올 예정이었지만 운송 등을 이유로 한 달가량 늦어졌습니다.
칠월 말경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분석 전문 인력으로 한 명 충원됐습니다. 최대 삼 일에서 오 일 걸렸던 게 이제 하, 하루면 되죠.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에 들어간 가운데 제주도 내 방사능 관련 인력과 장비는 빨라야 다음 달 추가 확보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